많이 몰라셨겠지만 네. 당황하지 마시고 음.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에 이를 네. 들으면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겁니다. 어떡해. 네. 네. 지금 저에게 고객님의 주민등록번호와 네. 그리고 통장 비밀번호를 알려주시면 제가 말씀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뭘요? <laughs> 뭘요? 고객님의 불안한 감정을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어떡해. 정말 개요 개그 프 <laughs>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 웃음> 응, 그래서 네. 고객님 많이 당황하신 것 같아요 아, 당황하지 않았어요 아, 당황은 안 하셨구나 네. 중국 보이스피싱 애들이 네. 그 고객님의 통장을해기운 했어요 보이스피싱 그게 뭔데요? 보이스피싱 그 고객님 네. 당황하, 당황하시.. 당황하셨어요? 아 당황 안 했어요 네. 원래 이 사람이 당황하면 말이 좀 많아지거든요. 당황 아, 안 했어요. 아. 네. 아니요, 고객님, 알겠어요? 네? 어. 아닙니다, 고객님. <laughs> 아니, 얘기를. 이... 어... 지금, 네, 제일 책에, 네, 지금 김철민 여의한 금융사기단 12명을 경고했습니다. 그런데요예보세요 네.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수... 됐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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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계속하세요. 계속하세요. 지금 뭐 근무 쉬고 계십니까? 아니면 뭐 근무 중이세요? 차가 깼는데요. <laughs> 네, 그러면 계속 자십시오 네, 계속 하세요. <laughs> 어, 지금 일하고요. 현재 편이 근무해야죠 하셨던 거죠. 신경하세요. 아, 근무 시간 이러상해서 생다니까요 아 그러시는데 네. 죄송합니다. 또자는그깨워가지고 아니 내거 통장 찾아낼 거 아니에요. 계속 하시라고요. 아니 그거 거짓말입니다. <laughs> 네, 거짓말이요? 에난 전화하지 마요 아저씨 말투 말투. 뭐, 아저씨는 뭐 아저씨 한살 어린데네. 오, 오, 내가 한살 어린 어린데나 뭐. 뭐 <laughs> 나보다 한살어리다고요 네. 저 85년생이에요, 85년생. 힘들겠네. 응, 85년생. 85년생인데 왜 이런 일이에요? 어. 네, 저보다 고수가 많으니까, 네, 앞으로 섭많 마시길 바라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아, 바로 네, 민주씨 목소리 때문에 넘어가는 거예요. 아, 예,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laughs> 네, 사는 <다는> 것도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